그럼 지금까지 설명해드렸던 비용을 한눈에 보기 좋게 요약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피 섹션이 발급되지 않고 무사히 상표 출원 심사를 통과한다면 표와 같은데요. 미국에서 상표를 사용 중인 상황에서 해당되는 류가 한 개일 경우 등록 단계에 이르기까지 총 비용은 천사백에서 천칠백 불 사이입니다. 아이피데스크 출원 비용 지원금을 적용하면 기업 부담금은 구백에서 천백 불 사이가 됩니다. 류가 두 개일 경우의 총 비용은 천구백에서 이천삼백 불 사이이고 기업 부담금은 천백오십에서 천사백 불 수준입니다. 반면 상표 사용 의사에 기반한 출원일 경우, 즉 지금 당장 미국에서 쓰고 있지는 않지만 앞으로 상표를 쓰겠다는 계획을 갖고 계실 경우 총 비용은 천구백에서 이천삼백 불 사이이고 기업 부담금은 천사백에서 천칠백 불 수준입니다. 마지막으로 상표 사용 의사 기반의 류가 두 개일 경우 총 비용은 이천오백에서 삼천 불 선으로 높아지고 아이피데스크의 지원금을 뺀 기업 부담금은 천칠백오십에서 이천백 불 사이입니다. 보시다시피 사용 의사 기반의 경우 추가 비용이 소요되는데요. 미국에서 판매, 배송이 시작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용 사실 기반으로 출원하실 수도 있지만 본격적인 미국 사업 시작 전에 누군가가 내가 쓰려고 했던 상표명을 먼저 등록할까봐 우선권을 확보하기 위해 이처럼 사용 의사 기반의 아이티유 애플리케이션을 제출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상표 출원 단계 중에 오에이나 Examiner's Amendment가 발부되면 대응에 소요되는 시간당 변호사 비용이 추가됩니다. 따라서 변호사가 관련 문서를 검토한 시간, 상표 심사관의 전화, 이메일에 응대한 시간, 필요한 조치를 취하고 의뢰인인 신청기업이 이해하실 수 있게 정황 설명을 하는 데에 소요된 시간을 모두 합친 다음 변호사 시급대로 산정하게 됩니다. 시간제 보수는 즉 육 분 단위로 반올림하여 청구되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사안의 복잡도에 따라 오에이 대응 비용은 이백에서 이천 불 이상 수준까지 편차가 큰 편입니다. 오피 섹션 답변서 작성처럼 시간제 보수를 따르는 업무는 여러분들이 필요한 핵심 사안에만 대해서만 간명하게 소통하셔야 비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까지 설명드린 비용 내역은 여러분들이 로펌 선임 단계에서 로펌과 체결한 수임 계약서에 첨부된 수임 단가표에 상세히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 비디오를 보신 다음에 수임 단가표를 읽어보시면 아마도 이해하시기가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덧붙이자면 작년 여름에 새로 생긴 특허상표청 규정 때문에 모든 외국인 또는 외국 기업은 미국 변호사 면허를 소지한 대리인을 고용한 후 그 대리인을 통해서만 출원 절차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 없이 직접 출원서를 제출하거나 한국 변리사에게 미국 상표 출원 대행을 맡길 수 없습니다.